060 특수부대 시즌2 체인지 13편. 안소영 장군님 군복 가지러 왔어요. 어? 왔어? 참. 같이 목욕할래? 마침 등 밀어줄 사람이 필요했었는데. 따라와. 자네도 뜨끈한 집 목욕이 그리웠을 거 아니야. 따라오라고. 아, 시원타. 그래. 거기. 아, 세게 미네. 그렇지. 응. 여자로서 군생활 만만치 않지? 네. 바깥 양반이 그러는데 부대에 남녀가 바뀐 사병이 있다면서? 네. 고아라랑 덕구가 바뀌었다지? 응? 아니에요. 저랑 이채린 이병이요. 제가 덕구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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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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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치가 있네. 계속 밀어. 라고 말했지만 순간적으로 채린이 눈동자에서 남자의 시선이 보였다. 그리고 눈을 감고 이 손길은 사실 거친 남자의 것이라고 암시를 걸었다. 황홀하고도 짜릿한 암시. 나 아랫배 살쪄 보이지 않아? 정면으로 서 계시면 와와와와와. 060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